원폭 돔 앞에 왔습니다. 귀환 돔이라고 하네요. 음. 이 위에서 리틀보이가 터졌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참 풍경은 근데 고즈넉하긴 하네. 아, 이거 그 세상의 한 귀퉁이에서 그 애니에서 나왔던 그쪽이 저쪽 건너편이네. 뭐 보신각 종 같은 것도 치네. 음. 확실히 자기들 피해자라고만 주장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세게 보여가지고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. 예, 한국인 위령비입니다. 제 조선일보도 하는데, 아, 이런 거 볼 때마다 참 눈물이 난단 말이죠. 관계도 없는데 뭔가 이제 같은 조상님이라는 거에 대해서 뭔가 느끼는 게 있나 봅니다. 이제 원폭대 희생자분들이 이제 목이 엄청 말랐다고 해요. 그래서 다들 이제 물이나 소주 정도를 드리면서 이제 기원을 드리고 가는 것 같습니다. 한국의 물을 못 가져와서 죄송합니다만 다음번에 꼭 한국 생수 하나 가져다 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 인사드리는 걸로.